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의 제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 후보로 이재명 전 대표가 선출됐습니다. 이 후보는 권리당원과 대의원, 국민선거인단 등을 합친 최종 집계에서 팔십구 점 칠칠 퍼센트로 민주당 역사상 최고 득표율을 기록했습니다. 이 후보는 당원과 지지자, 그리고 국민이 자신을 다시 일으켜 세워줬다며 새로운 시대 서막을 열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신수아 기자가 보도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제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 최종 후보로 이재명 후보를 확정했습니다. 말 그대로 압도적인 승리였습니다. 권역별 권리당원과 대의원, 또 재외국민과 국민선거인단에 이어 누적 득표율까지 구십 퍼센트를 넘나드는 수치가 발표될 때마다 전당대회장은 환호로 가득 찼습니다.
구십팔 점 육구 퍼센트입니다.
최종 득표율은 팔십구 점 칠칠 퍼센트, 민주당 정당 역사상 최고 득표율입니다.
이십 년 민주당원 이재명이 민주당의 제이십일 대 대통령 후보라는 막중한 임무를 부여받았습니다.
이 후보는 수락연설에서 삼 년 전 이십 대 대선에서 자신의 부족함 때문에 패배했다며 당원과 지지자, 국민들이 자신을 다시 일으켜 세워줬다고 말했습니다. 또 정확히 이십삼 년 전인 이천이 년 사월 이십칠일 노무현 후보가 민주당 대선 후보로 선출됐다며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칠일도 새로운 시대의 서막이 될 거라고 정권교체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진정한 주권자의 나라, 진짜 대한민국이 시작된 날로 기록될 것입니다.
경제와 통합을 강조한 김동연 후보는 육 점 팔육 퍼센트, 지방분권에 방점을 뒀던 김경수 후보는 삼 점 삼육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이제 민주당답게 더 크게 하나 됩시다. 그 힘으로 국민의 에너지를 하나로 모읍시다.
자랑스러운 민주당원 여러분과 사기민주정부를 반드시 성공시키겠습니다.
민주당 계열 정당 역사상 최고 득표율을 갈아치우며 당 대선 후보로 선출된 이재명 후보는 국립서울현충원 참배를 시작으로 본격 대선 행보에 돌입합니다. 엠비씨 뉴스 신수아입니다.
이재명 후보는 삼십 분간 이어진 수락연설에서 통합을 열네 번 언급하며 비상계엄과 탄핵을 거치면서 양 극단으로 갈라진 대한민국을 통합시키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자신의 구호인 먹사니즘과 잘사니즘을 외치며 준비된 대통령 후보임을 내세웠습니다. 강현섭 기자가 보도합니다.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로 확정된 이재명 후보는 삼십 분 가까운 수락연설에서 압도적인 정권 교체를 강조했습니다. 이번 대선은 정당들의 대결이 아니라 미래와 과거, 도약과 퇴행, 희망과 절망의 대결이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내란의 아픔을 이겨내고 다시 꿈과 희망이 넘치는 진짜 대한민국으로 나아갈 준비, 여러분은 되셨습니까?
그러면서 자신이 국민의 훌륭한 도구가 될 준비된 대통령 후보라고 주장했습니다. 시민병원 설립운동을 하던 자신이 성남시장으로 당선돼 시립의료원을 세웠던 경험도 언급했습니다. 또 경기도지사와 민주당 대표를 역임하며 경기도와 민주당을 자신이 바꿔냈다며 대한민국도 바꿔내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완전히 새로운 나라, 희망과 열정 넘치는 진짜 대한민국을 만들어서 보답하겠습니다.
이어 국민통합을 여러 차례 강조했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은 친위 군사 쿠데타로 타협을 배제하고 상대를 말살하려 했다면서 대화와 타협으로 민주주의를 복원하겠다고 공언했습니다. 자신의 구호인 먹사니즘과 잘사니즘을 내세우면서 이념을 뛰어넘는 실용주의에 다시 한번 방점을 찍었습니다.
더 낮은 자세로 정치의 사명이자 대통령의 제일 과제인 국민 통합의 책임을 확실하게 완수하겠습니다.
출마론이 거론되는 한덕수 총리를 향해선 헌법재판소 명령조차 이행 안 한 것 자체가 내란 행위라고 날을 세웠습니다. 또 대선 캠프에는 비명계 등 가급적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도록 할 거라고 설명했습니다. 국민의힘은 민주당 이재명 후보 확정에 대해 제대로 된 검증은커녕 공방조차 없었던 아버지 이재명 추대식이었다며 대선에서 혹독한 결과가 나타날 것이라고 논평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강현섭입니다.
이재명 후보의 대권 도전은 이번이 세 번째입니다. 인권 변호사 출신의 비주류 정치인에서 거대 야당의 대표를 거쳐 이제는 사상 최고의 득표율로 다시 원내 일당의 대선 후보가 됐는데요. 기본 사회를 내세우며 진보 색채를 드러냈던 지난 대선과 달리 이번엔 중도 보수를 표방하는 실용주의로 대권 도전에 나섰습니다. 정상빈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더불어민주당 대선 경선, 당내 비주류였던 성남시장 이재명 후보가 문재인 후보에게 도전했지만 차기 주자 명단에 이름을 올리는 데 만족해야 했습니다. 오 년 뒤 재도전, 이번엔 이낙연 후보와 서로 흠집을 내는 거친 경쟁 끝에 겨우 진보진영 주자로 나섰습니다. 하지만 검찰총장 출신 정치 신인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에게 영 점 칠삼 퍼센트포인트 차이로 석패해 대권 바로 앞에서 발길을 멈춰야 했습니다. 대통령 파면으로 빨리 찾아온 기회, 어대명 구도에 이변은 없었습니다.
지역마다 구십 퍼센트 안팎 득표로 경쟁 후보들을 압도했습니다. 경선 규칙에 반발해 김두관 후보가 하차했고 여론조사 업체 선정을 두고 잡음도 있었지만 당내 원팀 분위기는 뚜렷했습니다.
이제부터 김동연의 비전이 이재명의 비전입니다. 이제부터 김경수의 꿈이 이재명의 꿈입니다.
인권 변호사 출신 비주류 정치인은 거대 야당을 장악한 대표를 거쳐 이제 대권 도전 세 번째 출발선에 섰습니다. 윤석열 정부 내내 검찰 수사가 이어졌고 구속 직전까지 가는 정치적 위기도 겪었지만 당을 장악해 역전 무죄 판결을 받아내고 탄핵 정국까지 이끌면서 현재까지 극적인 대권 드라마의 가장 중심에 서 있습니다. 정권 교체론이 강한 조기 대선 국면, 앞으로 삼십칠 일 중도층 표심을 끌어와 승기를 굳히는 게 당면한 제일 과제입니다. 기본사회를 내세우며 진보적 색채를 드러낸 지난 대선과 달리 실용주의 중도 보수로서의 변신에 표심이 반응할지도 주목됩니다. 본격화된 개헌 논의, 대통령실 세종시 이전 등 이재명표 새 정권의 청사진도 더 뚜렷하게 제시해야 합니다. 대통령 권한대행 한덕수 총리의 출마, 속도를 내고 있는 대법원의 공직선거법 사건 상고심 심리가 막판 변수로 남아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정상빈입니다.
네, 그럼 정치팀 정상빈 기자와 민주당 경선의 뒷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정 기자. 네, 득표율이 팔십구 점 칠칠 퍼센트, 정말 이게 쉽게 들을 수 없는 수치예요. 이렇게 높은 득표율을 올릴 수 있었던 이유 어디에 있을까요?
네, 우선 과거 민주당 경선에서 가장 높았던 그 득표율이 누군가 하면 바로 천구백구십칠 년 김대중 후보였습니다. 당시 칠십칠 점 오 퍼센트를 기록을 했거든요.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이 거의 삼십 년 전 총수 시절까지 거슬러 올라가야 한다는 걸 보면은 이번 팔십구 점 칠 퍼센트가 얼마나 압도적인 수치인지 좀 느껴지실 수 있을 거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아무래도 이재명 후보가 당 대표로서 당을 완전히 장악한 게 주요 이유일 수밖에 없는데요. 작년 이십이 대 총선을 거치면서, 어, 친명계가 확고한 주류가 됐고 이재명 후보도 당 대표를 연임하면서 이른바 일극체제를 구축했습니다. 과거 패배의 경험 또 이번 대선 분위기도 압승의 배경이 됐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대선 때는요, 이낙연 후보와 거친 폭로 비방전을 벌이면서 여기서 각종 의혹들이 터져나왔습니다. 이 의혹들이 대선 본선에서 영 점 칠삼 퍼센트포인트 차이 석패에도 영향을 줬다, 이런 아픈 기억이 있었던 겁니다. 심지어 대통령이 파면돼 치러지는 절대적인 유리한 대선인데 당이 분열할 수는 없다, 뭉쳐야 한다, 이런 분위기가 더욱 강했던 걸로 보입니다.
네, 수락 연설을 좀 분석해 볼까요? 삼십 분이나 이어졌는데 통합을 열네 번이나 얘기했어요. 또 어떤 걸 중요하게 언급했습니까?
네, 정권 교체 그리고 대선 승리 의지를, 의지를 매우 강하, 강하게 피력을 했습니다. 또 실용주의와 국민통합 이 두 가지도 반복해서 강조를 했습니다. 어, 먹사니즘의 물질적 토대 위에서 잘사니즘으로 세계를 주도하는 진짜 대한민국을 만들겠다. 아니면 이념과 사상에 얽매일 수는 없다. 이념과 사상은 시대 변화나 국민의 삶 앞에서는 무의미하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또 최근 전국이 진영 간 대결이 격해진 상황에서 국민 통합이 정치의 사명이자 대통령의 제일 과제다. 민주주의의 복원과 성장 회복이 국민 통합의 길, 이렇게 말을 하면서 힘을 주었습니다. 전당대회는 민주당의 상징색인 파란 풍선, 그리고 내란 극복의 상징인 응원봉이 물결을 치며 말 그대로 축제 분위기였는데요. 이 후보의 수락연설 한 대목을 같이 들어보시죠.
네, 승리의 의지를 불태우는 장면이 인상적이네요. 네, 민주당이 먼저 대선 체제로 들어가게 됐어요. 이재명 후보의 첫 일정은 뭡니까?
네, 이재명 후보는 내일 현충원 참배 그리고 당 지도부 회의를 시작으로 대선 행보를 본격적으로 시작을 합니다. 각 경선 캠프는 이제 해산을 하고 민주당 당사가 대선 캠프가 됩니다. 이번 주 내로 선거대책위원장이 결정될 것으로 보이고요. 이 후보는 캠프에 비명계 등 많은 사람들을 참여시키겠다고 밝혔습니다. 어, 이재명 후보는요, 당장 이번 주부터 대기업 공장을 방문하는 등 민생과 경제 일정으로 대권 행보를 시작합니다.
네, 정상빈 기자 잘 들었습니다. 이번 주 대통령 후보 선출을 앞둔 국민의힘 안팎의 시선은 오히려 당 밖에 있는 한덕수 총리에게 쏠리고 있습니다. 경선 후보 네 명 모두 한 총리가 출마하면 단일화에 나서겠다고 밝혔는데요. 내란 관련 수사 대상인 한 총리는 사퇴 시한이 일주일 남은 지금까지도 아무런 입장 표명 없이 대권 셈법에 골몰하면서 가뜩이나 불안한 국정의 불확실성을 키우고 있습니다. 홍익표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통령 권한대행인 한덕수 국무총리가 에스케이텔레콤 유심 해킹 사고를 두고 과학기술정보통신부 등 관계부처들은 국민 불편 해소에 전력하라고 지시했습니다. 현안 대응회의 주말 공개 일정은 없었고 대선 출마에 대한 입장도 내놓지 않았습니다. 대선 출마를 위한 공직자 사퇴 시한은 다음 달 사일로 딱 일주일 남았고 오는 이십구일엔 국민의힘 이 차 경선 결과가 발표됩니다. 다가올 일주일이 보수진영 대권 구도의 분수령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가장 먼저 단일화를 공언했던 김문수 후보는 한 총리가 출마하면 신속하고 공정한 단일화를 성사시키겠다고 강조했습니다. 홍준표 후보는 한 발 더 나아가 단일화 토론을 두 번 한 뒤 국민 경선을 하겠다고 절차까지 언급했고 부정적이던 안철수 후보도 결국 수긍했습니다.
출마를 하신다고 한다면 우리 당 최종 후보와 함께 경선을 통해서 결국은 최종 후보를 뽑아야겠죠.
이 차 경선의 당원 투표가 오십 퍼센트 반영되는 만큼 한덕수 등판을 희망하는 보수 진영 여론을 의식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엠비씨 여론조사에서 한 총리 지지도는 십 퍼센트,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에 이은 이 위였고 국민의힘 경선 주자들보다 높았습니다. 다만 한 총리의 출마를 반대한다는 응답은 육십 퍼센트로 부정적인 기류도 뚜렷합니다.
저나 여기 경선에 있는 분보다 월등하게 지지율이 높게 나오거나 그런 분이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정부에선 최상목 경제부총리가 한 총리 출마설을 두고 불확실성이 낮아지길 바란다며 사실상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한 총리가 내란 공범 수사 대상인 점을 상기시키며 소임을 다하고 재판을 기다리는 게 순리라고 쏘아붙였습니다. 엠비씨 뉴스 홍익표입니다.
민주당은 오늘 대선 후보가 확정됐지만 국민의힘은 아직 변수가 많죠. 그러다 보니 여론조사도 다자대결, 양자대결, 삼자대결 등 다양한 구도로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한 주 사이 각 후보들의 지지율은 어떤 변화가 있었을지 여론조사를 종합해 분석하는 여론조사를 조사하다 여론엠에서 장슬기 데이터 전문 기자가 키워드로 정리해드립니다.
여론엠이 꼽은 이번 주 첫 번째 키워드는 고요한 전선입니다. 치열한 경선이 진행 중인 국민의힘 예비 후보들의 지지율 이야기인데요. 꾸준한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김문수 후보를 제외하고는 안철수, 한동훈, 홍준표 후보 모두 지지율에 큰 변화가 없었습니다. 경선 토론이 연일 화제가 되고 있지만 지지율에는 큰 영향을 미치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볼 수 있는 대목인데요. 그러다 보니 상대편 후보인 이재명 후보의 지지율도 큰 변화가 없습니다. 상대 후보에 관계없이 오십 퍼센트에 가깝게 나타나고요. 격차가 최대 이십오 퍼센트포인트까지 벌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기에 개혁신당 이준석 후보를 추가해 삼자 대결 구도로 봐도 일, 이 간의 차이는 크게 줄어들지 않는 모습입니다. 다만 후보가 정해지면 국민의힘 지지층도 결국 결집할 것이란 분석도 나오는 만큼 고요한 전선이 끝까지 유지될지는 지켜봐야겠습니다. 두 번째 키워드는 안방만 확장입니다. 이번 대선 가장 큰 변수로 떠오른 한덕수 권한대행 이야기인데요. 여론조사 이백삼십사 개를 분석해 여론엠 최신 분석에서도 한대행은 유일하게 이재명 후보와 십 퍼센트포인트대의 격차를 보이는 후보입니다. 한대행의 출마를 밀고 있는 측에서는 이런 점을 근거로 한대행이 다른 국민의힘 후보들보다 본선에서 확장성이 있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논리가 성립하려면 한대행은 중도층에서의 지지가 다른 후보들보다 높아야 하는데 실제 조사 결과를 보면 중도층의 한대행 지지율은 다른 국민의힘 후보들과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럼 이재명 후보와의 격차는 어디서 좁힌 걸까요? 비결은 보수층과 국민의힘 지지층에 있었습니다. 보수 유권자층에서 유일하게 육십 퍼센트가 넘는 지지율을 기록을 했고요. 국민의힘 지지층에서도 김문수, 홍준표 후보보다 높은 팔십 퍼센트대 지지율을 확보하고 있었습니다. 국민의힘 당적이 없는데도 한대행의 확장성은 국민의힘 안방에 머무르고 있는 겁니다. 더 자세한 분석은 여론조사 분석 포털 여론엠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장슬기입니다.
국민의힘은 모레 후보 네 명의 이 차 경선 결과를 발표하는데요. 투표를 앞두고 마지막으로 열린 토론에서는 각 후보들의 과거 행보가 논쟁거리가 됐습니다. 안철수 후보는 과거 박원순 전 서울시장을 지지한 적이 없다고 했고, 김문수 후보는 전광훈 목사와의 연관성을 또다시 부인했는데요. 팩트체크 선택 이공이오에서 이준범 기자가 검증해봤습니다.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당이 대선에서 승리를 인정하고 국민께 진심으로 사과하지 않은 저는 의사로서 국민들의 생명이니까요.
국민의힘 안철수 경선 후보는 과거 서울시장 보궐선거에서 박원순 변호사를 지지했던 이유를 묻자 그런 적 없다고 했습니다.
자, 지지 선언을 하신 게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지지 선언은 하지 않았죠.
어, 언론 보도 보면 그렇게 나오던데요?
아, 그분이 안 왔으니까요.
하지만 안 후보는 당시 자신의 불출마 기자회견에서 박원순 변호사가 적임자라고 말했습니다.
서울시장직을 누구보다 더 잘 수행할 수 있는 아름답고 훌륭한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선거 이틀 전 후보 캠프를 찾아가 응원의 편지를 건네며 지원 활동도 벌였습니다.
저도 멀리서나마 계속 성원하고 있었고요. 오늘 응원드리러 왔습니다.
김문수 후보는 전광훈 목사와의 관련성을 재차 부정하면서 같이 정당 활동을 한 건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전광훈 목사는, 전광훈 목사는 당이 따로 또 하나 있고요. 그 기독교 당이 하나 있고,
처음에 창당할 때 같이 창당하신 건 아닙니까?
뭐 같이 그 당원이 되거나 전광훈 목사가 이래 한 건 없고, 그 후원을.
지금은 자통당 탈당.
당시 창당 행사에서 전 목사는 자신이 김 후보에게 창당을 설득했고 총선까지 도와주기로 했다고 말했습니다.
내 할 일은 다 했습니다. 이제 지사님 알아서 하세요. 지사님 뭐 화를 내는 거예요. 목사님 여기까지 해놓고 도망가려고 그러면 어떡하나. 그럼 내가 그럼 어떻게 해야 그러니까 사월 십오일까지는 지도해 주셔야죠. 사월 십오일까지는. 그래서 제가 사월 십오일까지는 내가 지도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홍준표 후보는 국회를 상원과 하원, 양원제로 바꿔야 한다며 오이시디 국가 중 상하원이 없는 곳은 한국과
지난번에 장관 인사청문회 하실 때 보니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떠십니까?
튀르키예 두 곳뿐이라고 말했습니다.
그거는 지금 잘못 생각하고 계시는 게 지금처럼 단원제 국가는 오이시디 국가에서 우리나라하고 튀르키예뿐입니다. 전부 양원제입니다.
중앙선관위 보고서를 보면 오이시디 국가 중 단원제인 나라는 한국과 튀르키예 등 열여덟 개 국입니다. 한동훈 후보와 안철수 후보는 중앙은행이 제조, 발행, 유통하는 디지털 화폐 씨비디씨를 미국이 추진하는지를 놓고 논쟁을 벌였습니다.
그러면 씨비디씨를 미국에서 한다고 합니까?
아닙니다. 지금 계획 중입니다.
미국에서 씨비디씨를 계획 중이라고요?
예.
어, 미국은 씨비디씨를 하지 않는다고 발표했는데요.
어, 그래도 저 내부적으로 계획을 계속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니요, 미국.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지난 일월 이십삼일 미국 내 씨비디씨의 발행, 유통 및 사용을 금지하는 내용의 행정명령을 내렸습니다. 파월 미 연준 의장과 베센트 재무장관도 같은 뜻을 밝혔는데 미국 정부의 내부 계획이 어떤지는 확인되지 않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준범입니다.
정치권이 다가오는 대선을 준비하는 동안 검찰은 지난 대선 관련해 무속인 건진법사에 대한 의혹을 수사 중입니다. 지난 대선 당시 건진법사가 국회의원들에게 선거운동 방향을 제시하고 선거 이후엔 인사를 청탁한 정황을 포착했고 또 당시 윤석열 후보의 비밀 캠프를 운영했다는 의혹도 추가됐는데요. 검찰은 건진법사가 윤 전 대통령 부부와의 친분을 빌미로 금품을 챙긴 걸로 보고 김건희 여사 선물로 건네줬다는 다이아몬드 목걸이와 건진법사 집에서 나온 한국은행 관봉권의 출처를 찾고 있습니다. 고병찬 기자입니다.
김건희 여사의 허위 경력 논란이 불거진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오일 국민의힘 윤한홍 의원이 건진법사 전성배 씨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권성동 의원.